하나님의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갈라디아서 5장 22절에서 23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갈라디아서 5장 22절에서 23절까지 말씀. 갈라디아서 <clears throat> 5장 22절에서 23절 찾으셨으면 같이 읽겠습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아멘. 7월 넷째 주 학원복음화 말씀 제목입니다. 복음 가진 자의 성령의 열매입니다. 정말 복음 붙잡았으면요, 이 열매를 성령의 인도 따라서 맺게 될 것입니다. 이 열매를 맺으려고 애를 쓰는 게 아니라 성령님께서 내 속에 계셔서 나를 인도하시고 나의 주인 되시게 되면 이 열매가 따라오게 되는 거죠. 왜 그렇습니까? 복음이 바로 생명이거든요. 복음은 우리를 사망에서 건져내는 생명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떠나서 창세기 3장 1절 6절 죄에 빠진 결과 로마서 3장 23절 모든 사람이 죄인 되었죠. 요한복음 8장 44절 처음부터 살인한 자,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는 거짓말장이 거짓의 아비인 마귀의 자녀가 되어버렸어요. 이러니까 살아가면서 늘 하는 것이 죄 짓는 것이고 하나님을 떠나서 타락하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것을 보고 에베소서 2장 2절 사탄의 종노릇한다고 표현하잖아요. 사도행전 10장 38절 마귀에게 눌려 있습니다. 이러니까 로마서 6장 23절 죄의 삯이 사망이죠. 이 가운데 있을 수밖에 없잖아요. 이게 지금 사망이거든요. 여기에서 건져내는 것이 복음이란 말이에요. 어떻게 우리를 건져냈습니까? 요한복음 14장 6절에 예수님이 길, 진리, 생명 되셔서 우리를 여기에서 건져내셨어요. 그래서 로마서 8장 2절에 보니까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마귀의 손에 잡혀서 마귀의 종노릇하고 있는 인생을 건져내시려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탄의 권세를 깨뜨리고 우리 가운데 찾아오셨단 말이에요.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여시고 모든 죄의 저주를 해결하시고 모든 사탄의 권세를 깨뜨리신 그리스도이신 예수님 만나니까 어떻게 됩니까? 요한복음 5장 24절 나는 누구든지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바뀌는 거죠. 사망이었는데 생명으로 바뀐단 말이에요. 그게 바로 복음이죠. 요한복음 3장 16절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영원한 생명을 주셨어요. 그 생명이 그리스도 안에 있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요한일서 5장 11절 13절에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이것을 쓴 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사망 가운데 있었던 우리가 이렇게 생명으로 뒤집어진 겁니다. 그걸 보고 복음이라고 하죠. 두 번째, 이 복음은요, 능력입니다. 복음은 생명일 뿐 아니라 복음은 우리에게 능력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1장 16절을 보니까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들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다. 고린도전서 1장 18절에도요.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처럼 보이지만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에게는, 구원을 받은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 되는 것이다. 그래서 이 그리스도 안에 있는 구원의 능력 안에서 모든 것을 회복하잖아요. 마태복음 6장 33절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면 나머지 모든 것을 더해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방법이죠. 그래서 예수 이름의 권세를 가지고 모든 것을 회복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 이름의 능력이 어느 정도입니까? 귀신들도 그 이름 앞에 복종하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이 마가복음 16장에 보니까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뱀을 집어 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새 방언을 말하며 병든 자들에게 손을 얹으면 낫게 될 것이다. 그 능력을 우리 안에 허락하셨어요. 골로새서 2장 2절에서 3절에 보니까 그리스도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부하가 감추어져 있다. 빌립보서 4장 10절에서 13절에 보니까 그리스도 안에서 내게 능력 주시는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것 할 수 있다. 이게 복음의 능력이죠. 복음은 우리를 멸망에서 건져내는 생명입니다. 복음은 우리에게 모든 것을 회복시키는 능력입니다. 그래서 정말 복음을 누린다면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정말 복음이 생명이 맞고 복음이 능력이 맞다는 사실을 나타내게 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복음을 누리는 결과는 뭐가 되냐면, 아, 정말 복음이 모든 것이구나 하고 깨닫게 됩니다. 복음이 모든 것이고 복음이 최고의 가치고 복음이 최고의 비밀이구나. 내가 복음 알았으면 다 가진 거구나. 그리스도가 최고의 가치고 최고의 지식이고 최고의 배경이고 최고의 목표고 최고의 상급이고 최고의 권세구나. 나는 그리스도를 가졌기 때문에 다 가진 것이다.
나는 이제 더 이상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고 상관이 없다. 나는 그것이 문제가 나한테 더 이상 되지 않는다. 나는 복음을 가졌기 때문에 다 가진 것이다 하는 것이 바울의 고백이었어요. 그러니까 갈라디아서 2장 20절, 지난주에 우리 말씀 나눴던 그 고백이 바울에게 나오는 거죠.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복음이 생명이고 복음이 능력이고 복음이 모든 것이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이 복음 붙잡으면 복음이 정말 모든 것인 증거를 하나님이 본격적으로 우리에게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육신적인 것에 머물러 있지 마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육신 속에 살기 때문에 육신적인 것을 무시할 수는 없습니다. 안 먹고 안 자고 이렇게 살 수는 없습니다. 다 필요하죠. 그러나 육신적인 것으로 끝나는 존재가 아니잖아요. 우리는 육신만으로 사는 존재가 아니잖아요. 우리는 영적인 존재거든요. 근데 우리는 너무 쉽게 눈에 보이는 것을 가지고 모든 것을 판단한단 말이에요. 그것을 보고 율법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했느냐 안 했느냐 이것을 가지고 다른 사람을 판단하고 다른 사람을 평가하고 다른 사람을 비난하고 다른 사람을 비판하고 욕하고 정죄합니다. 보이는 것을 가지고 모든 사람 모든 것을 판단할 수 있겠습니까? 눈에 보이는 것을 전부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너무 많이 모르거든요. 근데 우리는 이것을 가지고 너무 함부로 말합니다. 그것을 보고 율법이라고 하죠. 그래서 바울이 여기서 빨리 빠져나오라고 하는 거예요. 율법의 노예 생활하는 데서 빠져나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꾸 율법 붙잡혀 있고 눈에 보이는 것에 붙잡혀 있으면 자유를 잃어버린 종이 되는 겁니다. 노예 생활 더 이상 하고 있지 마라. 우리는 그 노예 생활에 더 이상 잡혀 있을 사람이 아니거든요. 근데 사람들은 착각하는 거죠. 초등학문 수준에 잡혀가지고 이것이 모든 것이라고 착각합니다. 기본적인 거잖아요. 다 지켜야 되잖아요. 근데 이게 전부라고 생각하면서 그것을 눈에 보이는 것으로 판단해서 해도 된다, 안 해야 된다 이런 걸 가지고 싸우는데 시간을 다 보낸단 말이에요. 다른 사람을 판단하고 비판하고 정죄하는데 시간을 다 보낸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그 스스로도 하나님 안에 있는, 복음 안에 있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누림이라는 것은 잃어버리고 항상 내가 뭐 잘못하지 않았나? 내가 뭐 실수하지 않았나? 내가 뭐 잘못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한테 화를 내시나? 이렇게 생각한단 말이에요. 좋으신 하나님을 항상 분노하시는 하나님, 항상 화내시는 하나님, 항상 벌 주려고 눈에 불을 켜고 잘못을 찾아다니는 하나님으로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눈에 보이는 것에 머무르면 복음 안에 있는 참된 행복과 복음 안에 있는 참된 자유를 놓치고 늘 시달리니까요. 그래서 당장 눈에 보이는 것을 넘어서 그 반대편의 것을 보고 영적인 것을 보는 눈을 우리는 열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바울에게 이 은혜를 주신 것입니다. 바울이 어떤 은혜를 받았습니까? 원래 바울 율법 되게 잘 지키는 사람이었거든요. 바울은 원래 율법에 묶여있던 사람이었거든요. 그러면서 그 율법을 가지고 하나님이 주신 자유를 누리지 못하고 오히려 종노릇하면서 자기 안에 생명 있는 것 누리지 못하고 자기에게 하나님이 주실 수 있는 능력 있는 것 누리지 못하고 그리스도 만나지 못해서 이 복음 누리지 못해서 생명 없고 능력 없고 모든 것 놓친 채 살아가고 있었던 거예요. 모든 것 다 가지고 있었던 것 같은데 아무것도 가지지 못하고 실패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하나님의 은혜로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서 구원받고 운명을 완전히 바꾼 것입니다. 운명을 바꾼 만남이 주어졌습니다. 어떻게 해요? 그리스도를 만났어요. 원래 예수 믿는 사람 가장 핍박하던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그리스도를 만나서 운명이 바뀐 겁니다. 내가 그렇게 미워하고 내가 그렇게 핍박하고 내가 그렇게 증오했던 그 가르침이 바로 나를 살리는 생명의 능력의 복음이었구나. 그래서 그 그리스도를 만나고 나니까 종되었던 것에서 해방되는 거예요. 그 모든 착각에서 해방된 거예요. 눈에 보이는 것에서 지금 이제 눈에 보이는 것이 전부라고 생각했던 그 실수에서 빠져나온 거예요. 이 복음을 누리고 전하니까요. 이 복음이 완전 체질이 된 겁니다. 복음이 자꾸 반복되니까 각인되죠. 뿌리 내리죠. 체질이 되죠. 그리스도가 체질이 되었어요. 그리스도 누리는 것이 체질이 되었어요. 이러니까 그리스도 누리는 제자를 세우게 된 겁니다. 그리스도인이라고 할 수 있는 제자를 세우는 사람으로 하나님이 바울을 변화시킨 겁니다. 늘 그리스도 없어서 행복 없이 실패 속에서 살았는데, 사망 속에서 살았는데, 무능 속에서 살았는데, 모든 것 잃어버린 채 살았는데 그리스도 만나니까 모든 것을 회복하는 증인이 되었고 그 그리스도의 비밀 가지고 전달하니까 그리스도인을 세우게 됐습니다. 이렇게 되니까 이때부터 가는 곳마다 나에게 주어진 현장, 내가 하고 있는 업, 나에게 주어진 만남이 세계를 살리는 것이 되도록 축복으로 바뀌어버렸어요. 하나님이 바울에게 이런 응답들을 계속 쏟아부으시는 거죠. 그래서 어디를 가도 거기에서 세계를 살릴 수 있는 응답을 찾게 돼요. 바울이 고린도에 갔더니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를 만났어요. 뭘 합니까? 업이 같음으로 함께 살며 일을 했어요. 천막을 만드는 것이었어요. 근데 천막을 만드는 그 일이, 고린도라는 현장이, 브리스가 부부와의 만남이 전부 세계복음화하는 축복으로 바뀌어버렸어요.
내가 그리스도를 만나면, 그리스도로 충만케 되면 그리스도의 제자를 세우게 되고 이 그리스도 안에서 세계 살리는 응답이 온다니까요. 뭡니까? 정말 복음을 누리고 있으니까 복음이 모든 것인 증거가 실제로 나타나서 눈에 보이는 것을 해야 된다 말아야 된다 수준이 아니라 그것을 완전 초월하는 하나님이 주시는 응답이 내 삶에 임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성령의 열매가 전도자 바울에게는 맺어지게 된 겁니다. 그리고 바울을 만나서 복음 붙잡은 사람들도 똑같이 성령의 열매를 맺게 되는 겁니다. 그게 오늘 본문이거든요. 어떤 열매가 나옵니까? 사랑과 희락과 화평이 나옵니다. 이거는 어떤 열매입니까? 하나님이 복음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주신 열매인데 이것은 하나님과의 사이에서 나오는 거죠. 하나님이 주신 사랑을 가지고, 하나님이 주신 참된 기쁨을 가지고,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는 평화를 가지고 세계를 살리는 응답이 임하는 것입니다. 자, 또 어떤 열매가 나옵니까? 오래 참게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복음 안에 있는 열매입니다. 또 자비를 가지고 많은 사람을 도울 수 있습니다. 양선, 선을 권장하고 선을 행하는 것을 자꾸 일으켜 줄 수 있습니다. 뭡니까? 이것은 사람과의 사이에서 나오는 열매입니다. 하나님과의 사이에서 나오는 복음 안에서 주어지는 사랑과 기쁨과 평화고요. 이제 사람과의 만남 속에서 나오는 것이 바로 문제 만났다? 낙심하지 않고 오래 참을 수 있습니다. 뭔가 이상한 사람 만났다? 그거 가지고 흥분하고 화내는 대신에 기다려줄 수 있습니다. 좀 부족한 사람을 만났다? 기다리고 도와줄 수 있습니다. 오래 참고 오히려 약한 부분을 보면 도와주고, 어려운 사람, 힘들어하는 사람 있으면 도와주고, 그리고 좋은 일을 하는 것들을 보면, 살리는 일을 하는 것들을 보면 나도 거기에서 힘을 쓸 수 있도록 도와주고 거기서 밀어주는 거죠. 제자를 키워주는 거죠. 즉 윗사람, 아랫사람, 옆사람을 살려줍니다. 넓이, 높이, 깊이로 하나의 일을, 하나의 사건을 볼 때 단순하게 눈에 보이는 것을 가지고 평가하는 게 아니라 넓이, 높이, 깊이를 다 보고 이것을 살리는 쪽으로 도와주게 됩니다. 그리고 과거, 현재, 미래를 다 치유해 주는 거죠. 모든 것을 살리는 것 아닙니까? 이렇게 했더니 하나님은 나에게 무엇을 주십니까? 충성과 온유와 절제, 이것을 가지고 나를 살리도록 응답의 열매를 주시는 것입니다. 자신과의 열매입니다. 나를 살리고 이것을 가지고 나의 일을 살리고 결국 이것을 가지고 내가 서밋으로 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과의 사이에서 내가 평화를, 내가 사랑을, 내가 화평을 누리게 되고요. 사람과의 만남 속에서 생명 살리는 참된 전도를 누리게 되고요. 나를 두고 충성과 온유와 절제를 가지고 서밋의 여정을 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에는 이런 성령의 열매가 날마다 나오는 것이다. 언제요? 성령의 인도를 받을 때. 언제요? 하나님이 주신 그리스도 비밀을 가지고 깊이 누릴 때.
오늘 우리의 삶에 복음이 생명이고 복음이 능력이기 때문에 이 복음으로 충만해지는 역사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정말 복음으로 충만해지면 복음 누림의 열매가 이렇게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9가지 뿐이겠습니까? 더 많이 있겠죠. 수많은 열매가 맺혀집니다. 왜요? 복음이 모든 것임을 하나님께서 보여주시기 위해서요. 그래서 오늘 우리는 결론을 내려야 되겠습니다. 이제 여름 훈련 스케줄 속으로 우리는 본격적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Remnant 리더 수련회, 세계 Remnant 대회, 또 각 현장에서 자체적으로 훈련 인도 받습니다. 이 속에서 이 여름 기간 동안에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되겠습니까? 복음이 생명이고 복음이 능력이고 복음이 모든 것임을 체험해서 운명 바꾸는 응답이 내 삶에 먼저 시작되도록 우리가 복음 집중하는 응답을 받아야 되겠습니다. 복음에 집중해서 이 속에서 나오는 영적인 힘을 얻어라. 이것을 보고 올인이라고 합니다. 모든 것을 이 속으로 가지고 들어가서 여기에 집중하는 거예요. 어디에 집중합니까? 성삼위 하나님, 보좌의 축복, 시대 살리는 증거, 이걸 가지고 하나님이 주신 영적인 힘을 얻는데 집중하는 거죠. 내가 올인해서 집중해서 은혜 받고 훈련받고 이 복음 누림 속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했을 때 하나님께서는요, 무엇을 주십니까? 복음의 능력이 내 삶에 나타나는 응답을 주실 것입니다. 이것을 보고 all out이라고 합니다. 모든 능력이 나의 삶에서 드러나는 거예요. 이것이 확인되도록 하는 것이 7가지 망대 미션입니다. 이번 여름 동안에 우리는 이것을 찾아내고 누려야 되겠습니다. 7가지 망대 미션이 뭡니까? 지난주에도 우리가 잠깐 얘기했었지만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나라의 비밀이 있습니다. 이것을 누리고 있는데 우리의 삶에는 오직이 발견되고 그리스도가 오직임이 누려집니다. 이랬을 때 나에게 주신 나의 땅끝, 나의 237, 나의 이면계약이 발견됩니다. 이것을 가지고 우리에게 하나님이 정확하게 보여주시는 미래가 나오고 영원한 배경 되신 그리스도를 날마다 누리게 됩니다. 이렇게 하고 있으면 이것을 가지고 복음을 가지고 살아남고 복음을 가지고 살리고 복음으로 세계를 정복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복음으로 현장을 변화시키는 이것을 보고 all change라고 합니다. 우리가 가는 곳마다 전부 변화시키는 거죠. 이 변화시키는 삶이 7가지 여정의 삶이죠. 성삼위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심을 누리다가 어디를 가도 혼자서 현장에서 살아남고 이제는 현장 갔을 때 흔들리지 않고 발판 속에서 승리하고 어디를 가도 무너지지 않도록 5가지 확신 속에서 승리하고 어떤 상황 어떤 현장에서도 그것을 변화시킬 수 있는 9가지의 흐름을 누리다가 이제는 세계를 살릴 수 있는 62가지 전도자의 삶을 가지고 나를 살리는 것에서 시작했는데 세계 살리는 응답까지 받게 되는 거죠. 이렇게 했을 때 교회와 성전을 통해서 미래 살릴 작품을 남기는 겁니다. 7대 여정입니다.
이게 우리에게 주어진 복음의 열매죠. 393으로 영적인 힘을 얻어라. 이 힘을 얻어서 누리고 있으면 내 삶에는 복음의 능력이 나타날 것이다. 망대 미션의 그 능력이 나에게 증거로 나타날 것이다. 그러면 이걸 가지고 가는 곳마다 정복하는 여정의 응답이 올 것이다. 이 성령의 열매를 우리가 삶에서 충만하게 누리게 되기를 원합니다. 이 복음의 열매가 내 삶에 저절로 나타나게 될 때까지 하나님 사랑하고 희락 누리고 화평하고 오래 참게 해주세요. 자비하고 양선하고 충성하고 온유하고 절제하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하는 게 나쁜 기도 아닙니다. 근데 이거 전부 다를 한 가지로 누릴 수 있는 답이 있습니다. 하나님, 오직 그리스도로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그리스도로 충만해지면 저절로 되어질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는 당연히 그리스도 누림 속에서 이 열매가 나올 거니까 이 누림이 나올 때까지, 이 열매 나올 때까지 복음 집중하고 그리스도께 집중하다가 생애 바울이 누렸던 것과 같은 그 응답의 역사가 나타나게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번 여름이 바로 그 응답받는 all in, all out, all change의 시간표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렘넌트와 전도자들의 삶을 인도하시고 성령의 내주 인도 역사 누림 속으로 들어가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그리스도로 충만해졌는데, 그리스도로 각인뿌리 체질 누리고 있는데 그리스도 안에 있는 은혜와 그리스도의 생명, 그리스도의 능력, 그리스도가 모든 것 되신 증거가 삶에 나타나서 성령의 열매를 맺고 현장과 시대를 변화시키는 응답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All in, all out, all change의 응답이 이번 여름 하나님 바라보는 모든 렘넌트 전도제자들에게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